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재우 선생님입니다. 자, 이제 뭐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가 대학교 들어와서까지 이렇게까지 해야 된다라는 슬픔이 있겠죠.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기말고사에 대한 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자체에서 나와 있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기출을 한번 보는 것도 괜찮겠지만 일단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떠한 이론적 배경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간단하게 보면서 짧게 짧게 한번 끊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 자체에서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 근본적인 아이디어만 안다면 여러분들이 풀어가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하려고 하는 내용 자체는 무한급수, 수열에 대한 극한에 대한 부분을 합의 극한으로 확장한 무한급수의 극한이 되겠습니다. 자, 무한급수의 극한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고등학교 시절부터 많이 봤던 내용이긴 하지만 이제 우리가 대학교에 들어와서 calculus를 공부하다 보면 좀 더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무한급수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주로 시험에 내는 이유는 어떠한 많은 어떤 합에 대한 표현들 자체가 어떠한 값을 갖는지 안 갖는지에 대한 부분 때문에 많이 그런 부분을 다루게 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할 수 있냐면 수렴하느냐 발산하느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는 거죠. 자, 수렴 발산에 대한 부분 자체를 우리가 공부를 함에 있어서는 어떠한 수열에 대한 극한과 어떠한 함수에 대한 극한이 어떠한 형태가 되는지를 빨리빨리 캐치하는 게 좋겠죠. 자, 이제 우리가 이 범위 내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는, 가장 많이 빈출되어지는 범위 중에 하나인 바로 이 무한급수에 대한 수렴 발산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짧게 끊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중요한 원칙만 잘 기억하고요. 예제를 들어서 문제를 푸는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잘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선 선생님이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수열의 극한과 무한급수의 극한에서 올 땐 정의 자체는 우리가 다 알고 있어야 되겠죠. 우리 고등학교를 나오면서 우리 고등학교 때 수능 공부한 친구들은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일단 우선적으로 우리가 A0라고 하는 녀석에 A1, 그 다음에 A2 이렇게 해서 0번 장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당연히 A1부터 가도 상관은 없겠죠. 자, 여기서 A0에서 A까지 AN이라고 적혀 있는 녀석이 있을 때, 자, 여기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해서 n equal 0에서부터, 자, K라고 봅시다. K equal 0에서부터, 자, K equal 0에서부터, 자, K equal 0에서부터 n까지 AK라고 쓰고, 이제 우리가 급수 시리즈라는 말을 써요. 그쵸? 합이라는 말을 쓰는데, 자, 여기 나오는 형태 중요한 것은 결론적으로 따진다면 여기 있는 녀석이 실제로 뭡니까? SN이죠. n번 장까지 합이다. Sum이잖아. 자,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역시 여기 가지고 있는 녀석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어떻게 되냐? SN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겠더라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뭡니까? 합의 극한, 합의 극한. 다시 말해서 시그마 n equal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n을 묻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만들어진 것을 우리는 무한급수라고 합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무한급수가 나왔을 때 이 무한급수의 수렴과 발산에 관련된 내용을 한번 하려고 합니다. 일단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수렴한다면 어떤 값이 된다는 뜻이고 그 값이 극한값이라고 하는 것을 알 텐데, 실제로 이제 우리가 어떤 값이 수렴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찾는 것보다는 수렴하는 그 자체에 대한 판단을 더 많이 냅니다. 이유는 뭐냐면 값 찾는 것보다 이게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수렴하는 건 확실하다 뭐 이런 게 더 편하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본다면, 자, n equal 0에서 무한대까지 an이 무한급수인데 이걸 수렴하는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첫 번째 어떠한 값으로 간다면 이 값 자체가 어떠한 값 알파로 간다라고 친다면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알파가 됐단 말은 수렴됐다라는 말을 쓰는 것이고요. 자, 수렴하지 않는 경우에 해당하는 건 다발산이라고 하죠. 대표적으로 어떻습니까? 수렴하지 않는 경우에 해당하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 극한을 간다든지 아니면 어떻게 됩니까? 어떤 값이 뭐가 되는지 알 수 없는 걸 진동, 이걸 다 합쳐서 수렴하는 건 아니니까 divergence, 뭐 발산이라는 말을 쓴다라는 것이죠. 자, 첫 번째 우리는 뭘 볼 것이냐면 수렴 발산에서 n항 발산 판정법이라고 하는 걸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많이 봤던 판정법이에요. n항 발산 판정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n항 발산 판정법이라고 하는 녀석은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가, 자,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시그마 n equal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n이라고 하는 것이 수렴한다면, 자, n이 수렴한다고 친다면, 자, 수렴한다고 친다면 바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요. 자, an의 극한은 얼마다? 제로라고 하는 거 고딩 때 배웠죠. 자, 그런데 이 형태에 대한 부분이 우리가 발산 판정법이라고 쓴 이유는 divergence를 얘기했잖아. 판정을 하더라도 발산하는 것은 바로 1번이라고 쓴 게 뭐냐면 꼭 기억해야 돼. 1번. 1번이라고 썼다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 뭐를 시사하냐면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됩니다. 아, 이거 분필 이거 완전히 이게 밑바닥이 확 싹 꼽힐 것 같은 그런 분필인데 n항 발산 안 지워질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자, n항 발산, 잘 지워지네. 아, 미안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판단해야 될 것은 바로 여기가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거예요. 뭐냐면 가장 처음, 퍼스트, 그쵸? 아, 영어 써서 미안하다. 처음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처음, 무조건 하고 처음부터 시작. 그러니까 어떤 무한급수가 나왔을 때 수렴하냐 발산하냐를 따지는 가장 중요한 근본은 시작하자마자 뭐가 된다고 이거부터 해석한다는 거예요. AN이 수렴한다라고 친다면 반드시 일반항의 극한은 뭐가 된다? 제로가 된다는 걸 먼저 보는 것인데, 사실은 이거 발산 판정이라는 말을 붙여놓은 이유가, 자, 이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목적은 어디 있냐면 무한급수가 수렴하냐 발산하냐에 관심이 있는 거지 일반항의 극한이 더 주된 목적은 아니라는 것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뭘 생각하냐면 여기를 먼저 봐야 되니까 이쪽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뭐가 됩니까? 반대로 가는 녀석을 봐야 되는데 일반항의 극한이 제로가 된다고 무한급수 수렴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알 것이고 모르더라도 관계없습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자, 이 명제가 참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뭐가 되죠? 이 명제의 대우명제도 참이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을 것이다. 몰라도 관계없다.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의 극한이 뭐가 된다면 0이 되지 않는다면, 0이 되지 않는다면 시그마 n equal 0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n의 극한은 어떻게 된다는 거죠? 발산한다는 거예요. 수렴 아니면 발산이죠. 자, 이렇게 해서 포커스를 맞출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t라고 하는 녀석이 우리 참이잖아. true. 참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런 결과를 갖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자, 이 녀석 자체 위에를 잠시 보면 여러분들이 이거 정확하게 증명하는 법을 알지 않아도 되지만 고등학교 때 이미 알았던 내용이니까 이거는 간단하게 해볼게요. 자, 일반항의 극한이 이렇게 무한급수가 수렴한다 그러면 limit n이 얼마 돼요? SN이라고 하는 녀석이 어떠한 값 알파로 간다는 얘기지. 이게 알파로 간다라고 한다는 말은 뭐가 됩니까? limit 증명하지 않습니다. 원래 극한의 정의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것도 다 알파예요. 자, 여기서 어떻게 되냐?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를 기준으로 하면 여기서 유한한 항입니다. 유한항. 아주 가까운 유한항 항도 어떻게 되냐면 알파로 놓을 수 있어요. 이 세 가지가 다 알파이기 때문에 여기가 알파가 되고 이게 알파 됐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인지 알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이 얼마 알파가 된다. 또는 limit n이 뭐로 갈 때 s의 n-1이 얼마가 된다. 알파가 된다는 뜻이고, 그 결과에 따라서 limit 얼마 된다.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an이라고 하는 녀석은 limit 얼마 n이 무한대로 갈 때 sn-sn-1 될 것이고 이것이 얼마 돼요? 수렴하고 수렴하니까 집어넣을 수 있잖아. 그래서 알파 빼기 알파는 얼마 됩니까? 0이 되는 거예요. 얘가 누굽니까? 일반항의 극한이잖아요. 그렇죠? n번째 항에서 n번째, n-1번째 항까지 합을 빼버리면 당연히 n번째 항이 나온 일반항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습니까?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결과를 중심적으로 봐야 되겠고요. 이 말 자체가 뭐냐면 일반항의 극한이 0이 아니면 다 뭐란 얘기야? 발산이 된다는 뜻이 됩니다. 자, 적어도 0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수렴한지 발산인지 모르지만 이걸 확실하게 기억해 줘야 돼요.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예제를 한번 들어본다면 아주 단순한 예제입니다. 제일 먼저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형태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시그마의 n equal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봤을 때요. 만약에 주어진 내용 자체가 기본적으로 0이 되지 않는 경우에 해당하는 것, 예를 들어서 무슨 값을 갖다 계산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1 플러스 n 제곱분의 n 제곱 뭐 이렇게 돼 있다라고 칩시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녀석 자체를 우리가 해석할 필요도 없는 것이 딱 쳐다보자마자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뭡니까? 이거 자체가 어떻게 됩니까? 0으로 가지 않죠. 왜냐하면 이게 무한대로 때려보면 1분의 1이가 1이잖아. 그러니까 0이 아니에요. 아니기 때문에 뭐다? 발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단 일반적인 극한값이 어디로 간다라는 거 판단만 한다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n항 발산 판정법은 퍼스트, 먼저 시작하는 거예요. 무조건 하고 시험 문제 뜨면은 다음 중 발산한다 뭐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어떻게 됩니까? 바로 쳐다봐야 될 내용입니다. 다음 중 이게 발산하는 이유를 갖다 대라든지 아니면 이것이 수렴한지 발산한지 판단하고 발산한다면 왜 그런지 설명을 하라라고 얘기가 나온다면 이 아이디어가 나오는 그런 문제에서는 바로 이 내용을 적어주면 되겠죠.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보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내용인데요. 첫 번째 n항 발산 판정법을 따라서 했을 때 극한값이 0이 되지 않는, 일반항이 0이 되지 않는 경우에 한해서는 어떻게 된다고? 발산하는 걸 알았습니다. 자, 그런데 결론적으로 만약 0이 된다면 어떻게 되냐? 안 된다고 그랬죠? 자, 0이 됐을 때 안 되는 이유는, 자, 보세요. 어떤 예를 들어볼 거냐면 바로 이런 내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그마 n equal, 자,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n분의 1을 계산하쇼. 자, 이게 대표적으로 여러분 고등학교 때 배웠잖아. 요거 역수를 다다다다다닥 치하면 1, 2, 3, 4, 5, 6, 7, 8, 9 하게 등차수열이죠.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이런 조화수열입니다. 뒤집었을 때 등차수열 조화수열이지. 이런 형태 갖다가 조화수열.